어? 뭘, 뭘까 이거는?
뭘 개같이 많이 해놓고
아니, 돈이 없어서 어디 못 가고 그랩도 지금 갑자기 로밍이 안 돼서 이 모든 불상사가. 아니, 어, 브이피뱅크가 수수료가 없다는데? 여긴 수수료가 없는 걸 해야 되는데 그냥 일단 여기서 해볼까? 없는데 어떻게 해? 그치? 브이피뱅크. 그치? 없고. 여기 해야 되나? 어. Please wait. 응. 그렇지. 어. 얼마나 끄는 거지? 넥스트. 네. 되나? 되나? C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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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h. 오, 캐시. 그리고 잔돈 바꿨는데 이게 잘한 건지 어쩐 건지. 근데 가격이 얼마야? 칠만 사천? 수수료가 피 육만 돈. 이십만 동 찾았고. 아, 버스 타러 왔다. 아, 아, 몰라.
Quý khách vui lòng lấy và giữ vé để kiểm soát.
버스 타고 가는 거다. 아, 힘들어. 이게 가방도 돈을 그 받나봐.
Nếu kiểm soát không có vé, quý khách vui lòng mua vé lại.
아, 얼마? 어, 오케이.
네.
아, thank you. 이, 이, 영수증 잡았, 어, 잡았으래.
Báo và bước ra cửa.
어, 어, 이제 가자. 어, 거리. 어, 여긴 또 뭐야? 어, 엄청 좋아 보이는 호텔이다. 사이공 호텔인가 봐. 새벽 다섯 시 반에 호치민. 빠바밤. 뭐. 어, 여기 승무원 언니, 아, 승무원 이모님 너무 친절하시고 좋다. 일단 카페 찾아보고.
호텔이 다 망했네.
어, 그러네? 어머. 아, 손님이 많이 없어서 그런 거. 시장, 시장, 시장. 어, 시장. 시장, 시장, 시장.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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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쪽으로 내려가.
봐봐. 열었나? 아직인가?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오, 반미도 파네. 오만동. 가격이 오만동. 십만. 모르겠고. 갑자기 원래 이십사 시간 카페 보려고 하더라. 근데 여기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오, 새벽부터 막 부지런하셔, 카페. Thank you, thank you.
Dạ, xin cảm ơn.
Xin cảm ơn, xin cảm ơn. <laughs> 먹어볼 수 있잖아, 달라고. 오, 니거 진짜 예쁘다. 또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주식도 한번. 시간은 몇 시인가? 어머, 장준으로 오토바이. 오, 오토바이 보니까 진짜 베트남 같아. 오, 느낌. 오토바이로 누군가는 달리고. 가자. 건너, 건너? 오. <laughs> 아, 아, 아. 우와. 베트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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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여기다. 그래? 짜서 소스 쭉. 소스 쭉. 오, 먹어보자. 오, 향이 되게 좋아. 오.
너 고수 잘 먹잖아.
음, 그니까 이게 근데 좀 그 우리나라 고수라, 우리나라에서 먹는 고수랑은 좀 다. 오, 맛있겠다. 오. 음.
물도 못 먹어?
물? 이런 가족적인 분위기. 저 할아버지가 어떻게 알고 쟤네들 여기 왔지? 막 이런 눈빛이었어. 오, 여기도 다 먹은 거. 아우, 배불러. 이거 먹고 뭐 먹을까 또? 적극적이네. 가자, 돈 내고 가자. Xin cảm ơn 맞나? Xin cảm ơn. 너무 힘들어. 아직도 청소하고 있어.
예, 오케이.
어, 밖에서 반미 사가지고. 어, 야채. 야채 따로 줌. 어, 여기 이렇게. 어, 좋다. 아, 배고픈데도 야채 넣어서.
음, 넣어줘.
음.
아니, 저 남은 거? 이건 다 먹고.
먹어봐야겠다. 민물 같은 게 맛있네. 그래, 먹어볼까, 별이? 아까 쌀국수는 얼마에 먹은 거?
육십.
음.
이제 삼천 삼천육백 원.
음. 맛있어, 별이야? 음, 다행이다. 이게 반미야. 이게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야. 음. 그래서 뭐 자다 일어나도, 아니, 조용히 먹으려고 했는데, 먹을 거 소리에 바로 일어나네. <laughs> 잘 먹네.